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제가 시바이누 코인 이번에 여러분들이 새로운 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정도로 어, 특급 정보를 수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특급 정보를 잘 활용하신다면 시바이누 코인으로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제가 지난번에 바운스 토큰 코인으로 칠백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었고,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의 사백 퍼센트, 퍼지펭귄 코인 사백 퍼센트 수익을 챙겨드렸었습니다. 이 코인들의 공통점은 저 당시에도 말씀드렸지만 lockup 해제 일정이 잡혀 있었던 코인들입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만으로도 이렇게 굉장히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는데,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lockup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소각 일정까지 동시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향후 말씀드릴 일정에 대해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전부 정리를 완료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차트에서 최근에 저점 지지 테스트를 완료한 다음에 거래량이 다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보통 이런 움직임들이 바닥 잡혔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현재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 자리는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본격적으로 고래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중간에 이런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데, 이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제가 매도하라는 가격에만 매도를 해야 이 역대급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운스 토큰 코인으로 칠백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으로 사백 퍼센트, 퍼지 펭귄 코인으로 사백 퍼센트 수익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이번에도 시바이누 코인 아까 말씀드렸듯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역대급 상승이 나올 확률 매우 매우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릴 겁니다. 받으시고 나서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일정이랑 최종 매도 가격 체크하시고 계속해서 홀딩하셔야 됩니다. 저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수익 드리려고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흔들리시는 순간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이 기회는 날아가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삼락업, 삼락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 한 분도 빠짐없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이 동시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역대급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바운스 토큰 코인 칠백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었고, 터치펭귄 코인 사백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사백 퍼센트 수익 정확하게 챙겨드렸었는데, 이 수익 아무것도 아니게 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그동안 볼 수 없었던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상승 랠리가 끝나는 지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매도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제가 다 써놨기 때문에 중간에 나오는 변동성에 대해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삼락업, 삼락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 한 분도 빠짐없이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번보다 더 큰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것만으로 부족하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 기사 보게 되면 오백만 프로 수익, 택배코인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 수익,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기사 내용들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내가 저 코인 잡았더라면 하는 아쉬움 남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 보게 되면 시가총액 천억 미만인 코인입니다. 시가총액이 낮아야 몇십 배씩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코인이고 향후 모멘텀이 상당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지금 비슷한 시가총액은 물론이고 시가총액 일조인 코인들과 비교해 놓고 봐도 모멘텀이 더 강합니다. 그리고 큰 상승이 그동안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특히 이 부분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게임 빌드를 예로 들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 가격에서 횡보하고 있다가 몇십 배씩 올라갔습니다. 한번 출발하니까. 그래서 제가 그동안 큰 상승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코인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에서 계속 횡보 중입니다. 이 년 이상 강력하게 바닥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바닥이 형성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은 최소 오십 배, 최대는 천 배까지 상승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 받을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대박 대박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부자 될 수 있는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육사공 오사칠팔 대박 대박 입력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자 될 수 있는 코인 마찬가지로 채널 잘 키우고 싶어서 무료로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